한 번씩 이 곁땀이 차는 날이 있어요. <laughs> 아, 너무 더럽나? 이게 요즘같이 마스크를 매일 착용할 때는 좀 묻어남이 없는 립을 찾고 있는데 얘는 진짜 묻어남이 거의 없어요. 얘는 진짜 필수템이고 얘는 한 두세 개 정도 갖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 사지 마세요. <laughs> 아 진짜 이거 제가 다른 파자마는 다 카라 있는 걸로 구매를 했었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나입니다. 이제 진짜 여름이 다가오고 있어서 제가 올리브영, 로드샵, 그리고 온라인 스토어 이렇게 다양한 곳에서 여름을 대비한 몇 가지 제품들을 구매해봤는데 생각보다 제품력이 너무 좋고 여러분들도 꼭 추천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여름맞이 구매하기 좋은 여름 추천템들을 가져왔습니다. 메이크업도 있고 식품도 있고 또 잠옷도 있어요. 제가 여름 대비해서 정말 다양한 꿀템들을 모아봤는데 여러분들 진짜 여름에 꼭 필요한 제품들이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랄게요. 친구들이 막 올리브영 세일할 때 저보고 막 뭐 살까 하면은 제가 이거를 가장 먼저 말해요. 짠! 크리스탈 바디 데오도란트 롤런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데오도란트를 되게 잘 썼거든요. 근데 제 친구는 제가 이걸 추천하니까 자기는 데오도란트를 한 번도 안 써봤고 자기 주변에 데오도란트 쓰는 사람을 처음 본대요. 그래서 좀 의문이었는데 여러분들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들 데오도란트 쓰나요? 안 쓰나요? <laughs> 제가 옛날부터 데오도란트를 엄청 많이 써보고 되게 데오도란트 유목민이었는데 제가 이거를 한 21살 때? 그때 발견한 데오도란트예요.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구매할 수 있고요. 이거는 라벤더 색과 핑크 색상이 있어요. 핑크 색상은 무향이고 이 보라색은 라벤더 향이에요. 전 사실 데오도란트를 사면은 무조건 무향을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뭐 바디 미스트나 향수를 뿌리면은 이 데오도란트 향이랑 좀 섞여가지고 좀 이상한 향이 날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원래 무향을 쓰지만 품절이라서 그냥 이걸 구매했는데 다행히도 이 라벤더 향이 엄청 세거나 또는 뭐 바디 미스트나 향수나 막 역하게 섞이지 않는 그런 은은한 라벤더 향이라서 만약에 이 보라색밖에 안 남았다 하면은 이거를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이 데오도란트를 잘 쓰는 이유는 제가 곁땀이 <laughs> TMI 폭발이다. 제가 곁땀이 그렇게 많은 편도 아니에요. 그런데도 쓰는 이유가 한 번씩 이 곁땀이 차는 날이 있어요. <laughs> 아, 너무 더럽나? 이게 곁땀이 많이 안 나시는 분들도 간혹 가다가 유난히 더운 날 아니면은 유난히 좀 찝찝한 날이 있어요. 그럴 때 곁땀이 살짝 좀 올라오는 날이 있어요. 가끔 곁땀 냄새가 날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걸 한 번이라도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엄청 막 겨드랑이도 막 들지 못하겠고 막 냄새가 엄청 풍길 것 같고 되게 찝찝하고 눈치 보이고 엄청 불편하거든요.
그런 거를 방지해주는 그런 데오드란트예요. <laughs> 이 데오드란트 설명할 게 되게 많은데 제가 일단 이걸 구매한 이유가 첫 번째는 이 화이트 마크가 없어요. 그러니까 데오드란트를 바르면은 되게 허옇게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데오드란트 있거든요. 되게 이상해요. 막 겨드랑이 들면은 막 허옇게 뜨는 그런 게 있는데 걔는 그런 증상이 없고, 그리고 제가 이걸 또 구매한 이유가 우리 겨드랑이에도 모공이 있어요. 굉장히 큰 모공들이 있는데 좀 성분이 안 좋은 데오드란트를 쓰면은 이 겨드랑이에 있는 모공이나 이런 각질들을 다 막아서 피부가 되게 안 좋아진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이거는 그 모공이나 피부를 과하게 막는 성분이 들어있지 않아서 안전하게 쓸 수 있는 데오드란트예요. 사실 제가 이거를 성분만 보고 샀지 사실 기능을 바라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걸 바르잖아요? 진짜 냄새가 절대로 안 나요. 제가 진짜 이거는 한 95%? 95% <laughs> 보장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냄새가 안 나요. 근데 이게 땀 배출을 막아주는 데오드란트 아니에요. 오로지 냄새를 막아주는 그런 데오드란트인데 유난히 곁땀이 많이 나도 절대로 냄새가 안 나고, 심지어 제가 이거를 작년 여름 페스티벌 때 얘를 바르고 밤새 놀았거든요. 밤새 놀고 다음날 점심 때까지도 냄새가 절대로 안 나는 거예요. 그걸 보고 와, 얘는 진짜 냄새 방지 역할은 제대로 하구나 싶었어요. 저는 이거를 곁땀이 많이 나지 않아도 언젠가는 이 곁땀이 약간 거슬릴 때가 있거든요. 거슬리거나 찝찝하거나 아니면 냄새가 올라올까봐 불안해할 때가 있어요. 이걸 쓰면은 마음이 든든해요. 이거 진짜 강추! 여러분. 여러분, 다음 추천템은 또 여름하면 빠질 수 없는 뷰티 아이템인데 바로 짠! 마스카라 픽서입니다. 이거는 Innisfree 스키니 픽서 카라인데요. 아무리 고정력이 좋은 마스카라를 써도 여름이 되면은 무조건 100% 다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이면은 무조건 픽서를 써주고 있는데 제가 이 픽서를 추천드린 이유는 이게 솔이 진짜 작아요. 그 Innisfree 스키니 마스카라 아시죠? 그 마스카라 솔이랑 굉장히 흡사한 솔인데 이 솔이 굉장히 촘촘하고 이 모질도 되게 부드러워서 되게 뭉침 없이 깔끔하게 발려요. 저는 속눈썹이 굉장히 짧고 얇고 빈약한 그런 속눈썹이라서 이 픽서도 좀 두꺼운 솔로 막 바르면은 되게 떡지고 뭉치고 좀 이렇게 허옇게 뭉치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래서 픽서를 좀 되게 좀 신중하게 막 열심히 발랐어야 됐는데 이거는 솔이 엄청 작아서 굉장히 깔끔하게 발리고, 그리고 픽서를 발랐을 때 속눈썹이 약간 허얘지는 느낌이 없어서 좋았어요. 요즘 평상시에는 마스크를 써서 저는 메이크업을 안 하는데 메이크업을 해봤자 립 틴트를 바르고 눈썹을 하고 이 마스카라 조금 발라주거든요. 근데 이 마스카라도 좀 거슬릴 때는 그냥 이 픽서를 발라주는데, 보통 픽서는 이렇게 바르면은 좀 허옇게 뜨거나 뭉쳐서 픽서 바르는 것도 좀 꺼려졌는데 얘는 되게 깔끔하게 샥 이렇게 발리니까 쌩얼일 때도 바르기 좋고, 아마 학생분들이 그냥 속눈썹 뷰러만 딱 찝고 이거를 좀 깔끔하게 발라준다면은 좀 되게 내추럴 꾸안꾸 메이크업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은 립인데 제가 한 립 덕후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립, 그리고 여름에 쓰기 좋은 립 두 가지를 가져왔어요. 두 가지 특징이 좀 비슷한데 사용감과 질감이 좀 달라서 둘 다 가져왔어요. 첫 번째는 제가 전색상 리뷰도 올렸었던 이 페리페라 잉크 더 타투예요. 이 페리페라 잉크 더 타투는 그 페리페라 옛날 그 오리지널 틴트 있죠? 그거를 이제 단종시키고 리뉴얼한 제품들로 알고 있어요. 이게 리뉴얼 되니까 진짜 제형감이 많이 좋아졌어요. 이거는 단독 리뷰가 있어서 자세히 설명드리지 않겠지만 얘는 밀착력도 좋고 묻어남도 없고 지속력도 좋고 기존에 있었던 약간 과한 착색 또는 과한 건조함 그런 게 많이 좀 개선되었고 색상 표현력이 좀 더 예뻐졌어요. 얘랑 이거를 좀 비교하고 싶었는데 얘는 릴리바이레드 주시라이어 워터 틴트예요. 제가 이 페리페라가 출시되기 전에 얘를 잘 쓰고 있었어요. 제가 이 두 가지 틴트를 가져온 이유가 묻어남이 거의 없어요. 요즘같이 마스크를 매일 착용할 때는 좀 묻어남이 없는 립을 찾고 있는데 얘는 진짜 묻어남이 거의 없어요. 이 릴리바이레드 주시라이어 워터 틴트는 이름 그대로 워터 틴트예요. 근데 기존에 있는 워터 틴트보다 조금 더 쫀쫀함이 느껴지는 워터 틴트예요. 그 워터 틴트 특유의 약간 얼룩덜룩하게 착색되는 느낌이 없어서 얘를 잘 쓰고 있어요. 이게 촉촉하게 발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얘가 촉촉 틴트는 아니라서 이 촉촉함은 금방 날아가요. 얘의 유일한 단점은 아무래도 워터 틴트이다 보니까 살짝 안에만 착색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좀 처음 바를 때 균일하게 전체적으로 싹 덮고 착색을 어느 정도 기다리고 좀 걷어내는 방식으로 바르는 게 좋아요. 반면에 이 페리페라 잉크 더 타투는 워터 틴트라기보다는 약간 쫀쫀한 젤 틴트 같은 느낌이라서 좀 더 균일하게 발리고 발색도 되게 균일하게 예쁘게 되는 편이에요. 이 두 가지 틴트 모두 다 되게 좋은 틴트고 묻어남도 없고 지속력도 워낙 좋은 틴트라서 정말 추천드리지만 이 릴리바이레드 틴트는 아무래도 워터 틴트이다 보니까 그 워터 틴트 특유의 약간 안에만 착색되는 느낌이나 시간이 지나서 좀 건조해진 느낌이 있어서 저는 이 페리페라 틴트를 더 추천드려요. 다음 여름 필수템 추천템은 바로 짠! 트라발로입니다. 자, 이거는 월간제나에서 보여드렸나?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최근에 톡신이 채널에서 제 가방 털기 영상을 찍었어요. 그 영상에도 아마 등장했을 것 같은데 이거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은데 향수 공용기예요. 이 트라발로 밑에 절대 새지 않는 구멍이 있는데 향수병에 꽂아서 다이렉트로 이렇게 펌핑을 하면은 바로 이렇게 향수가 들어가는 제품이에요. 자, 평소에는 향수를 막 뿌리는 편은 아니지만 여름에는 무조건 향수를 뿌리는 걸 좋아하거든요. 얘는 진짜 필수템이고 얘는 한 두세 개 정도 갖고 있어요. 근데 제가 최근에 TMI지만 쿠팡에 좀 빠졌어요. 쿠팡 와우? <laughs> 거기에 빠져가지고 쿠팡 맨날 구경하면서 제품을 구매하고 있는데 쿠팡에 이게 있는 거예요. 딱 트라발로랑 똑같이 생긴 이 향수 공용기가 있는 거예요. 얘도 똑같이 엉덩이 부분에 이렇게 펌핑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사봤는데 얘가 훨씬 저렴했거든요. 여러분 이거 사지 마세요. <laughs> 아 진짜 이거 제가 정말 아끼는 향수를 여기 옮기려고 이렇게 펌핑을 했는데 펌핑을 하면서 밑에서 막 질질 다 흐르고 뭐 많이 들어가지도 않고 뭐 반은 흐른 것 같아요. 그래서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아졌는데 <laughs> 제 이 트라발로 추천 영상을 보고 혹시 좀 약간 저가 제품을 구매하실까봐 그냥 가져왔어요. 제가 저가형 제품은 이거밖에 안 써봐서 뭐 다른 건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왕 살 거 그냥 트라발로를 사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은 좀 생뚱맞은 잠옷인데 제가 여름맞이 잠옷을 구매했는데 너무 만족스러워서 지금 하나 더 구매하고 제 언니 거도 구매했어요. 바로 짠! 이 66걸즈에서 구매한 66걸즈 메이드 잠옷이에요. 이거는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넣어줄 텐데 이거는 파자마 세트로 23,000원이었어요. 제가 이거를 진짜 추천드리는 이유가 얘가 일단 면이 굉장히 얇고 시원하고 되게 뭐랄까 통기성이 좋은 잠옷이에요. 그래서 막 땀 찰 일도 없고 더운 날에도 굉장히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잠옷이에요. 또 제가 이걸 좋아하는 이유가 얘가 카라가 없어요. 제가 다른 파자마는 다 카라 있는 걸로 구매를 했었는데 이 카라가 예쁘긴 예쁘지만 입었을 때 또는 잤을 때는 되게 좀 거슬리고 불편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아예 카라가 없는 걸 구매했는데 정말 목에 거슬리는 느낌 하나도 없이 굉장히 가볍게 이렇게 샥 올라가서 너무 편안하고, 그리고 제가 이거를 그냥 세탁기에 망 없이 그냥 대충 빨았는데도 뭐 형태가 변형되거나 뭐 보풀이 일어나거나 그런 느낌이 없어서 하나 더 구매했어요. 사실 그렇게 엄청 예쁘고 막 사진 잘 나오는 파자마는 아니지만 입었을 때 그리고 또 잠을 잤을 때 너무 편안해서 여러분들에게도 꼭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마지막 여름 추천템은 진짜 생뚱맞는데 제가 진짜 날씨가 더워지면서 이거에 푹 빠졌거든요. 바로 짠! <laughs> 투썸 플레이스 카페에서 즐기던 맛 그대로 투썸 밀크티 파우더예요. 제가 최근에 투썸 로얄 밀크티에 완전 빠졌어요. 너무 맛있었거든요. 그 투썸 로얄 밀크티가 막 공차 밀크티?
뭐 아마스빈 밀크티? 이런 거와 좀 다른 맛이거든요. 그게 한 잔에 5,500원? 6,000원? 이러거든요. 근데 그거를 매일 마시고 싶은데 매일 마시기에는 좀 부담이 되니까 좀 매일 마시기 굉장히 망설여지는 음료수였는데 제가 마트에 가니까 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장 샀죠. 이거는 우유에 타먹는 밀크티 파우더인데 이것만 우유에 타먹으면은 뭔가 그 차 맛이 안 나요. 투썸이랑 좀 똑같은 맛을 내고 싶으면은 홍차 티백 2개 정도를 먼저 물에 우려요. <laughs> 먼저 물에 충분히 우리고 찬 우유를 넣어서 밀크티 파우더 한 스푼에서 한 스푼 반 정도 타면은 그 투썸 로얄 밀크티랑 거의 비슷한 맛이 나요. 요즘 좀 사람 많은 카페도 가기 좀 그렇고 또 카페 음료수도 비싸고 여름맞이 폭풍 드링킹을 하고 싶지만 좀 망설여지잖아요. 여러분, 이거 하나 사면은 올 여름이 굉장히 행복해질 거예요. <laughs> 저 진짜 거의 매일 타먹어요, 이거를. 자, 여러분, 조금 생뚱맞은 저의 여름 추천템 영상이 끝이 났는데요. 되게 생뚱맞고 순서가 뒤죽박죽인 것 같지만 제가 진짜 여름맞이 구매했던 제품들 중에 여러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들만 꼽아봤거든요. 저한테는 여름 필수템이라서 여러분들에게도 강추드리고 싶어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